만개 나야 이게 되는
15분 경기.
15분.
준엽아 한번 업자. 한번 업어줘. 준엽아 한번 업어줘. 준엽아 싸워줘 같이. 업어줘. 한번 업어줘. 너무 서있다.
심판이래. 네, 네. 그저 빨간 색깔 입으면 되잖아요. 물 먹어라, 물 먹어. 와서 물 먹어라. 다른 거 보이지? 일부러
오늘 혹시 인터뷰 가능합니까?
세 골.
<laughs>
이거 편집해야 된다.
알겠습니다.
편집해야 된다.
알겠습니다. 끊을까요?
어? 편집.
편집? 오케이. 2분? 3분?
그거밖에 안 됐어.
예.
저희 집중. 역습 나온다.
네, 앞에서 찍어요.
3구장 경기 결과 본부석으로 보내주세요. 3구장 경기 결과 본부석으로 보내주세요.
영준이 형 사이 밀면 안 돼. 재훈아 바짝 뛰고 나와. 민준이도 바짝 뛰고 바짝 뛰고.
예!
원순이 더 뛰어야지. 방금 뛰어갔네.
벌써 나오나? 동민아 알아.
깔끔해. 아, 씨. 아, 세리머니 해야 되는데. 아. 아파. 가온이 형 들어가지, 준엽이 들어갔네. 야, 피오 한번 봐요, 피오. 준엽아, 이따 가온이 형이랑 교체하자. 에너지 쓰지 마. 한 번만 써, 한 번만.
자, 협의 등질 다 번이다.
아, 동준이 형 못 뺐어요. 어우, 씨.
맛있던데 방금 좋아.
와, 저 뛰어갈 때, 씨, 개느리였는데. 에이!
형님 못 찍은 것 같은데.
아, 씨야, 찍었어야지.
구경하다. <laughs> 구경하다.
하고 나와, 하고 하고 나와 하고.
하자 말자.
못 찍었다고?
아, 모르겠어요.
찍어, 찍었어. 야, 씨.
예, 화면이 어디로 가 있었는지.
형진아. 가야 돼, 가야 돼. 파울 안 되고.
파울하지 마, 그렇지! 해라!
전화 쭉 벌려.
저가 더 물려야 돼.
벌려야 돼. 그렇지.
오.
살려야 된다, 스피드.
됐어, 던져. 그렇지.
좀 길게.
준엽이 셋, 준엽이 셋! 던져, 던져.
3구장 전경기 결과 다 보내주세요.
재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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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, 재훈, 빛!
3구장 전 경기 결과 보내주세요.
얘는 온다, 이제! 그렇지. 어이! 뛰게 되네. 민주 들어가, 민주 들어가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, 기훈이 형. 나가, 나가, 가운데 안으로 다시 나가. 아. 천천히, 천천히, 오게, 오게. 뭐야, 뭐야. 집중해, 집중.
사이 벌어지면 안 돼.
5m, 5m, 5m.
사이 벌어지면 안 돼.
어이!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하나 더, 하나 더. 괜찮아, 괜찮아요. 아직 시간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몇 분이야?
7분? 7분 반?
12분인가?
15분.
아, 이때래. 이때 해라.
됐다. 아우. 슛.
아, 지금 안 되는데. 아니, 이거 하고 나오지.
왜 정도?
마무리!
아, 야! 한 번에, 한 번에.
Good, good, good.
교체해야 힘들면.
빡빡하게 해야 된다, 지금.
형지야, 바꿔, 바꿔, 힘들면. 다 뛰고.
5개.
가자. 바깥.
하나만 더 하면 되네. 되게 붙어놔.
몇 개 됐어 지금 대충?
5개 남았어.
다섯 개, 다섯 개.
몸 싸워라, 몸 싸워라 같이. 가자, 가자, 가자. 아니 안 건드렸는데도 이걸 파울 주면 어떡합니까 이거를? 안 건드렸는데 파울 주면 어떡하냐고.
아니 이거 잠깐 이렇게 손대는데 이걸 파울.
아니 아까는 공을 했는데 이걸 다 불면 어떻게 차란 말이고.
아니 세컨 파울 아니야.
아니 동영상은 바로 이거 건드릴 수
현우야. 현우야 잠깐. 세컨 파울 아니야.
와 이거
저쪽은 핸드볼 이쪽이고 여기서 이거 하나 두 개잖아. 세 개부터 세컨 파울이니까 아니라고.
세컨 파울 아닙니다.
세 개 맞아요. 세 개 맞아요.
하나 두 개.
하나, 둘, 세 개잖아요. 방금. 저기 방금까지.
그러니까 지금 하나, 아까 하나 두 개.
아니요. 저쪽에서 하고 이쪽에서 하고 이쪽에서 하고 총 세 개잖아요.
아니 저기 핸드볼 파울. 이쪽 팀, 네. 이쪽 팀 파울.
우리가 세 개 맞아요.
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세 개 한 개야? 네. 오케이.
야, 파울 유도한다.
아 근데 그
그래, 이게 나아 보여요.
이거 때려, 그냥 때려도 돼.
바로 안 돼, 바로 안 돼. 바로 안 돼.
야, 한명 되나? 한명. 나도 와, 괜히 갔다.
두 개 남았어요. 두 개 남았어, 두 개.
던져, 던져.
아. 아.
재훈아, 아, 오지마.
수비하고.
집중, 집중, 수비, 수비, 수비.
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 끝났어, 게임 끝났어. 집중. 끝났어, 끝났어. 오케이.